오는 12월 21일 대구 도시철도 1호선 연장선인 안심-하양 복선전철이 첫 운행을 시작합니다. 대구광역시 안심역과 경상북도 경산시 하양역을 잇는 이 노선은 총 길이 8.89km로 대구한의대병원역, 부호역, 하양역 등 3개의 역이 신설되었습니다. 이로써 대구 동부와 경북 경산 지역의 교통 편의성이 획기적으로 향상될 전망입니다. 이번 사업은 총 3,728억 원이 투입된 대규모 프로젝트로 2019년 착공 이후 약 5년 만에 완공되었습니다. 비수도권 최초로 시행된 연장형 광역철도 사업으로 기존 철도망의 한계를 극복하며 새로운 교통혁신을 제시합니다. 안심하양선 개통으로 동대구에서 하양까지의 이동시간은 기존 60분 이상에서 32분으로 단축됩니다. 출퇴근과 통학시간이 절반 가까이 줄어들면서 생활의 질이 크게 향상될 전망입니다. 하루 약 1.8만 명의 이용객이 예상되며 특히 대구 카톨릭대학교, 경일대학교 등 주요 대학 학생들의 통학 편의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국도 4호선과 경부고속도로를 통과하는 차량이 각각 약 4,000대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며 도로 혼잡 완화와 교통 안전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이 사업은 단순한 교통 개선을 넘어 대구 동부와 경북 경산 간 경제 문화적 교류를 활성화합니다. 철도로 두 지역이 더 빠르고 안전하게 연결되며 이를 바탕으로 상업과 문화 교류가 강화되고 새로운 경제 공동체가 형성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지역 상권 활성화와 부동산 시장의 변화도 긍정적 효과를 불러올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국토교통부는 철도 안전성을 위해 비상열차를 대기시키고 스마트 스테이션을 구축했습니다. 화재 등 비상 상황 발생 시 CCTV를 통한 조기 대응 체계도 마련되었습니다. 강희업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장은 안심-하양 복선전철은 지역 주민 삶의 질을 높이고 대구와 경북을 연결하는 모범적인 교통 인프라 사례로 자리 잡을 것이라며 이번 개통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향후 2030년 개통을 목표로 하는 대구 도시철도 4호선 등 추가 사업도 추진됩니다. 안심-하양 복선전철 개통은 대구 경북 지역 광역교통망 확장의 출발점으로 주민 편익과 지역 발전을 동시에 이끌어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하우스존 부동산 신문이었습니다. 지속적으로 부동산 뉴스와 매물을 동시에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